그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했을 때 그때 얘기를 잠깐 할게요. 이거요, 국민들이 알아야 돼요. 청와대로 들어가려고 그랬잖아요, 윤 대통령이. 했는데 이 천공이 청와대로 들어가면 윤 대통령이 잘못된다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 천공이 얘기한 소리 직접 들었습니다, 나는. 윤석열이가 용용자를 낀 데로 가야 된다 그랬어요. 용용자가. 그러면 용용자가 저 용산이 용용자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용산으로 들어가면은 윤석열이가 명도 보하고 모든 하는 일이 잘 된다고 직접 이 천공이 얘기한 소리 들었어요. 그러니까는 용산에서 국방부 장관 부대가 두 군데를 피해야 되는데 어렵다고 했어요. 그거는 누가 얘기한 건지 어렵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려우면은 그거 부대 앞에다 천막을 치라고 그랬어요. 천막을 치고 잃어보라 그랬어요. 응? 그래서 가지고 용산으로 들어가야만이 여의주가 용이 여의주를 물고 용산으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윤석열 씨한테, 응? 대통령한테. 근데 청와대, 그러면 용산이 지금 뿌리 있는 터가 없어요. 백성이 알아주는 터가 없어요, 지금. 하나의 거기 부대에 있었다는 것만 알지. 응? 군부대라는 것만 알지. 그러면 삼청산이 역사에 우리 전통에 신라 때부터 내려온 산 청와대예요. 고려 때가 아니고. 그 불상이요, 신라 때 불상입니다. 그 유명한 삼청산을 두고 어떻게 용산으로 안내를 해갖고 나라가 이렇게 시끄럽고 수많은 금전을 다 탕진을 시키냔 말이요. 이렇게도 혼란스럽고 백성을. 이렇게 지금 하늘 높은지 몰라요, 이 양반. 자기가 대통령 시켰다고. 자기 때문에 됐다고, 윤석열 씨가. 근데 그것은 아니에요.